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안 걸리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해요. 알겠죠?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다 같이 구호 한번 힘차게 외치고 시작할게요. 준비됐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우리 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누가복음 2장 30절에서 32절 말씀. 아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힘들어하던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었어요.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사람 한 사람을 보내주겠다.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분을 빨리 보내주세요. 저희 기다리고 있어요. 시간이 또 많이 흘렀어요. 어떤 사람들은 기다리다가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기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믿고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시므온과 안나였어요. 시므온과 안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분을 꼭 보내주실 거예요. 시므온과 안나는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우리 먼저 성전에 있는 시므온의 이야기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시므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늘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 구원하실 그분을 꼭 보내주실 것을 믿어요. 시므온은 기도하고 또 기다렸어요. 그런 시므온에게 성령님이 말씀하셨어요. 시므온아, 너는 살아있을 때에 반드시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란다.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시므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계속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어느 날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성전에 왔어요. 아기를 주신 하나님께 예배하러 온 거예요. 아, 저 아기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분이구나. 시므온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시므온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가 아기 예수님을 한번 안아봐도 될까요? 네, 그럼요. 시므온은 너무 기뻐서 두근두근 떨렸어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시므온은 너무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을 축복해 주었어요. 우리 이번에는 안나를 만나러 가볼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안나는 하나님을 늘 사랑하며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을 꼭 만나고 싶어요. 안나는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에도 낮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때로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하며 간절히 기다렸어요. 안나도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기 예수님을 드디어 만났어요. 오, 이 아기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아기군요. 하나님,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나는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여러분, 아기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안나는 너무 기뻐서 사람들에게 아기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었어요. 시므온과 안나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믿고 아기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어요. 그리고 그렇게 기다렸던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 기뻤어요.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보내는 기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다리며 우리 친구들이 이 대림절 기간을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시므온과 안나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시므온과 안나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을 기도하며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면서 대림절 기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